아유, <laughs> 바로 앞에서? 미치, 뭐하는 거냐? 낚였다. 아, 바로 앞에서. 뭐지? 나 이걸 왜 3타를 다 쓴 거지? 그냥 다 쓰고. 오케이. 넌 내가 웨너퍼를 날릴 줄 알았겠지. 아깝다. 뭐야, 야. 오케이. 금방 쉽게 하겠는데? 나이스. 오케이. 오, 그거 3타. 중단인 거 알고. 아, 상단인 거 알고. 아이고, 못 막았네. 나 뭐하냐? 낚였다. 오케이. 나이스. 일단 세비어 찍었으니까. 아, 여기서 랜뽑을 한다고? 이래서 랜뽑, 6%. 된 거 같은데? 안 됐나? 게이지는 꽉 차는데. 세비어 됐네. 병신. 늦었어, 씨.